쓰리웨이 냉장고를 디씨 전용 냉장고로 지금 교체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뒤에 지금 장착이 되어 있는 거, 어, 이 부분을 지금 다 제거를 하고요. 콤프를 장착을 해서, 어, 디씨 전용 냉장고로 교체 작업을 합니다. 이 쓰리웨이 냉장고가 얘기를 듣게 되면 굉장히 좋아 보이는데요. 직접 사용을 해보면 가스도 많이 먹고 전기도 많이 먹고, 그래서 쓰리웨이 냉장고를 디씨 냉장고로 변경하는 작업을 많이 합니다. 보셨던 냉장고 뒤에 있던 부분들을 전부 다 탈거를 했고요. 자, 요런 콤프를 이렇게 제작을 해서 뒤에다가 부착을 하는 방식인데요. 이렇게 타워형 냉장고도 가능하고 작은 냉장고도 가능하고요. 쓰리웨이 냉장고, 카라반에 있는 냉장고나 유럽 모터홈에 있는 냉장고도 디씨 냉장고로 변경이 가능합니다. 쓰리웨이 냉장고, 디씨 냉장고 교체 작업도 전라도 광주에 위치한 카라반하우스에 문의하십시오.